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오늘의 마지막 중계 에이스 결정전 박한솔 대 이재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관문 올리고 있고요. 계속 정찰하고 있는 박한솔. 이재선은 앞마당 쪽 벙커까지 지어주면서 안전하게 넘어갑니다. 우주관 올리고 있고요. 엄차 반응로가 일단 군수공장에 달린 걸 봤기 때문에 뭐 땅거미 지뢰 드랍이나 화염차 드랍이 올 수 있다고 무조건 일단 생각을 해야 돼요. 화염차 계속 정찰을 해주고 있고요. 땅거미 지뢰 4기 드랍. 근데 불사조를 뽑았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이 땅거미 지뢰를 드랍을 잘 막는 건 아니에요. 지금 박한솔의 병력이 봤을까요? 아까 불사조가 살짝 갔다고 온 거 봤는데. 그쵸. 요러면은 이제 확신을 할 것 같습니다. 불사조를 무조건 오는 그 드랍 플레이를 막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땅으로 보이면 안 되죠. 그렇죠. 땅거미 지뢰 드랍 일단 자원 채취 방해는 한번 했고요. 본진 쪽으로도 갑니다. 어디 보여주죠? 오잉빵 하나. 자원 채취 방해는 오래 했습니다. 굉장히 오래 했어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뭐 테란도 중후반 힘싸움 갈 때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사이클론 앞세우면서 불사조 몰아내고요. 정면 압박가면서 멀티 지어줍니다. 이재선도 안전하게 사령부를 앞마당 쪽에 짓고 있고요. 달려드는 박한솔. 수호방패까지 썼기 때문에 이거는 토스도 손해가 있는 거예요. 보통은 달려들게 만들고 자극제 쓰게 만들고 뒤로 빠졌어야 되는데 자극제는 오히려 안 썼던 것 같고 프로토스만 수호방패. 어우, 드랍 막아주는 박한솔 좋습니다. 바이킹은 아쉽게도 못 잡았고요. 해병불곰이 미리 대처하고 있었던 건 아닌 거기 때문에 박한솔이 달려들거든요. 땅거미지를 배치하면서 최대한 상계하면서 싸우는 이재선. 거신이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달려듭니다. 나쁘지 않은 소모전 나왔어요. 일단 박한솔 본진 끝쪽에 있는 외곽 쪽에 있는 건물들은 제약하고요. 수정탑은 날리지 못했습니다. 뒤로 빠지는 이재선. 바로 멀티. 아, 분열기 이거 아쉽죠. 근데 도망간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저 분열기가 도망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 쏘고 잡혔습니다. 분열기 점사. 아, 움직임 좋은데 분열기 피해주고요. 움직임 너무 좋은데 지금 observing이 좀 놓치고 있긴 한데 그래도 피하는 모습 나왔고 점사 모습도 나왔습니다. 멀티 또 못 먹어요. 지금 셋이 돌아가거든요. 너무 스무스하게 이재선이 유리한데요. 아끼면 싸웁니까? 일단 언덕에서 분열기 쏘고요. 역장. EMP 잘 맞췄습니다. 이재선. 와, 상계 미쳤는데 이재선. EMP 대박. 와, 이게 observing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재선 미친 상계를 보여주면서 EMP 대박. 또 다시 한번 뒤로 빠지고요. 와, 상계 불곰 하나밖에 안 잡혔어요. 이러면은 지금 멀티 깨러 가는 거 프로토스가 막아낼 수 있나요? 프로토스 막아낼 수 있나요? 분열기 자원고치 없지 않나요? 이거 그냥 싸움 지거든요. 분열기 그래도 쿨 돌아왔어요. EMP 대박 맞았지만 그래도 프로토스의 병력들이 테란의 병력들을 몰아낼 수 있나요? 멀티를 지키는 것도 시작이에요. 프로토스는. 왜냐면 지금 테란이 먼저 많이 먹고 있거든요.
와, 그래도 박한솔도 잘 버텼습니다. 진짜 잘 버텼어요. 근데 해방선 나오기도 아직도 유령이 많거든요. 지금 고급 병력이 다 살아있습니다. 이 광전사는 지금 놓치고 있고요. 근데 지금 저 광전사는 가봤자 별로 큰 도움이 안 되고 그냥 건설로봇 던지면서 싸움 거나요? EMP 쐈고요. 아, 박한솔 테러 없는데 이거 싸움 이길 수 있을까? EMP 맞았고요. 박한솔. 아, 이재선 지금 과감한 판단. 일꾼 진짜 빨리 던졌잖아요. 유리하다고 생각하면 일꾼 빠진 다음에 사령부 들어올리고 병력 다시 모아서 싸울 텐데, 아니 이거 일꾼 던지면 내가 이기는 게임이잖아 하면서 바로 달려들었습니다. 마치 불리한 테란 마냥 일꾼을 던져주면서 오히려 상대방의 병력을 빨리 잡아줬고 이재선. 박한솔 이 와중에 한시 광전사 계속 모르고 있어요. 물론 한시 광전사가 3시 가도 3시는 행성 요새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박한솔 네 번째 베이스 돌리기 위한 그 꿈은 오늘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분광기도 커트. 야, 조성주가 지면은 이재선이 커버해주고 김유진의 빈자리는 또 장현우가 커버해주고 밸런스 좋은데요. 지금 알파엑스 팀은 굉장히 고평가 받고 있는 팀인데 역시 디펜딩 챔피언 MV. 그래도 박한솔 분열기. 아, 이 와중에 3개 계속하는 이재선. 아, 근데 한타 싸움 대패하면 안 돼요. 이재선도 쭉 밀릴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병력 굴려야 돼요. 돈을 더 먹고 있는 선수가 해야 될 플레이는 뭐냐면은 시간 벌기입니다. 시간 벌면은 상대방 하나 뽑을 때 나는 600개 뽑거든요. 이재선은 시간이 제일 중요해요. 지금 박한솔은 오히려 싸워주길 바라고 있을 겁니다. 오, 잠깐만요. 왜 한시로 안 빠지고 이로 빠졌을까요? 잠깐만요. 지금 병력 좀 잡혔습니다. 잠깐만요. 그렇게 칭찬을 했는데 일단 시간 끌러가는 의료선. 일단 방금 좀 유닛 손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이킹 뒤로 빠지고 이 병력을 살려줍니다. 이 병력이 지금 시간을 벌고 있고 박한솔은 이 의료선 잡았으면 바로 한번 센터 쪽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었거든요. 의료선 무시하고 갑니다. 어차피 의료선을 뭐 할 거야 이런 느낌으로 박한솔 판단 좋습니다. 요거 아, 근데 사업해방선! 아, 오히려 의료선에 피해받고요. 아, 이재선 시간 잘 벌었어요. 이것만 지금 해방선 잘 따라가면 되거든요. 해방선 라인만 요리조리 잘 바꿔주면 되는데 이재선 라인 좀 늦게 옮기긴 했는데 그래도 아, 딱 맞네요. 이것만 잘 따라가면은 밀릴 수가 없어요. 지금 테란은. 멀티 또 취소시켰죠. 인구수 또 앞서 나갑니다. 이재선. 동시 투멀티 좋습니다. 박한솔. 지금 이 경기를 이겨내려면은 동시에 투멀티를 먹어서 갑자기 자원을 폭발을 시키는 수밖에 없습니다. 센터 쪽으로 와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재선의 감지탑이 그 박한솔의 병력이 어디 있는지 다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방선을 잘 따라가고 있고요. 그래도 이재선 본인도 이제 EMP로 대박 낼 수 있지만 본인도 분열기 대박 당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군대 가 있는 이신형이 박한솔한테 대박당해서 역전당하기 전문이었기 때문에 이재선도 지금 실수하면 안 됩니다. 해방선을 계속 라인 그리고요.
소수의 병력 빼서 멀티 견제. 해방선으로 미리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아직 멀티도, 와, 박한솔 잘 버티고 있는데 이재선이 전혀 그 역전을 허용시키지 않습니다. 5대5도 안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계속 계속 외줄타기로 무조건 테란이 유리한 양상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박한솔을 잘 따라가고 있는데 이재선이 좀 실수를 하길 바랄 거예요. 역전은 상대방의 실수가 없으면 절대 되지가 않는데 이재선이 지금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아, 수정탑까지 정전 됐고요. 아, 이제 마지막 올인밖에 없다라는 걸 이재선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너무 가난해요, 박한솔. EMP. 아, 이건 너무 테란이 좋은 지형이죠? 본인의 건물들이 천연 역장이 되어서 테란들을 도와주고 있고, 아, 그냥 가서 끝내네요. 해방선 보세요. 와, 이 해방선을 뭘로 잡나요? 인구수 100 차이 나고의 GG. 아, 이재선 화이팅 넘치는 세레머니까지 좋습니다. 아, 이재선 너무 잘하는데요, 토스전. 기가 막힌 토스전 보여주면서 오늘 조성주와 1대1을 만들어낸 박한솔을 이재선이 잡아줍니다.